안녕하세요, 마하. 저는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 하는데, 그거에 저 오늘 아직 미션이 안 들어왔는데, 그 미션이 안 들어올 경우에 영상을 찍는다는 건 그냥 뭐 심심하니까 찍는 거고, 일단 <clears throat> 멀리 떠나볼게요. 매사 갈게요, 매사. 아, 그리고 파일이는 영상 촬영하지 않을 때 제가 잡았어요. 얘한테 이거 주고 모크나이퍼한테는 울퉁불퉁 벨트 줘야겠다. 울퉁불퉁 벨트, 울퉁불퉁. 일단은 뭐 잡아볼 포켓몬이 별로 없네. 럭셔리볼. 너 잡히면 내가 써준다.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이게 잡히네. 일단은 모크나이퍼로 다시 가봅시다. 아, 그리고 리오르도 제가 잡았고, 리오르드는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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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고 해야 돼, 이거 진짜 잡아야 돼, 이거 진짜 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진짜. 진짜 이거 잡아야 돼. 성스러운 칼날. 아이, 그냥 피카츄를 왜 쓰노, 진짜. 다이, 다이맥, 아니, 거다이맥스 정도 돼야지. 진짜. 일단은 다시 한번 더 성스러운 칼. 성스러운 칼 한 방만 더 먹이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시안이 때리면 끝. 자, 제발 잡혀라. 진짜 제발. 한 번, 두 번, 세 번. 아씨. 카프 브르르. 자, 일단 여기서 카프 브르르가 나오는데, 여기로 돌아온 이유가 일단은 뭐 여기서 기다려서 카프 브르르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뭐 지금 보니까 그 안 떴고요. 아직, 아직은 안 떴어요. 여기서 존버 타볼게요. 일단 여기서 존버 타볼게요. 어? 지금 보니까 그 네크로즈마 떴어요. 네크로즈마. 네크로즈마. 네크로즈마 어딨냐? 어딨어 네크로즈마? 네크로즈마. 네크로즈마야 어딨니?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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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자, 일단 여기서 칼등치기. 칼등치기로 일단 체력을 많이 깎아드릴게요. 헤어 가르기 족밥이네. 칼등치기. 칼등치기. 한 번 더 칼등치기. 자, 일단 한 번 더 헤비볼. 얘가 좀 무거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가 얘가 좀 무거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잡았다. 자, 일단 마을로 한번 가자. 마을. 마을이 어딨냐? 마을 여기 있다.
일단은 그 이 네크로즈마를 잡으면 그 일단 백 퍼센트 확률로 솔라라이저, 오, 루나라이저 나이스. 자, 일단 자, 일단은 오늘 한번 네크로즈마를 잡아봤는데 오늘 영상은 뭐 여기서 끝이고 벨바.